오늘은 자작게임, 게임랜드에서 찾은 감옥 탈출을 한번 해볼 겁니다. 감옥 탈출? 감옥 탈출을, 아이고, 발음이 잘 안 나네. 감옥 탈출을 해보겠습니다. 플래시 게임, 스타트! 제목은, 그냥 하자. 그냥 하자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냥 이거는, 뭐야. <laughs> 똥이 됐고요. 근데 여기 하얀색이었지 않나? 여기 하얀색이었는데? 올롤롤. 자, 여기 가면 바로 죽습니다. 여기로 가면 안 됩니다. 여기 사다리가 있죠? 이리 봐, 이리 봐. 저기로 안 돼요. 부서져요. 이렇게. 잠시 렉이 있었어요. 어? 뭐야? 뭐지? 잠깐만, 뭐지? 방금 전에 왜 죽었지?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. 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여기서 좀 위험합니다. 지뢰 주인은 이렇게 있는데, 아이고. 자, 초점을 맞춰서 다시 해보죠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. 자. Yes, yes. 아! 뭐지? 나 분명 안 났는데? 다시, 자, 다시. 경찰한테 잡혔나 보네. 근데 이거 화질이 왜 이렇게 안 좋지? 아니, 아까, 그때는, 어휴. 그때는 좀 이상한데? 좀 이상한데, 이건? 죽었을 때 좀 이상한데? 이건 다 괜찮은데? 봐봐, 이렇게 돼. 이거 하얀색 있는데. 이거 검은색으로 돼. 좀 이상하단 말이야. 아, 뭐야?
어? 뭐야? 잘못 갔나 보네. 오! 다행인 건 초점을 다시 해보죠. 아! 이런 적은 처음이야, 나도. 나 지금 이런 적 처음. 이거 진짜로 해보지. 진짜로 하죠? Yes. 오케이. 아? 이거 뭐지? 어? 이상하네? 어? 이런 적 거의 처음이야. 아, 원래 예전에는 버그 있었는데 여기로 가가지고. 제가 예전에 해봤는데 다 깼었어요. 근데 제 실력이 녹슬었나 보네. Yes. 아니, 근데 여기 넘어가지 못하겠어. 어, 됐다. 지뢰 주인은 여기로 가면 돼. 아니, 뭐야! 벽이 없어! 이상하네. 아, 나 안 해. 나 안 해. 이 게임 안 해. 자. 이번에 플래시 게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아, 진짜로! 아니, 이걸 어떻게. 어쨌든, 지금까지 빽도였습니다.